자, 여러분들, 우리 도지코인이 황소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반등할 수 있는 에너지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고래들 있죠. 이 돈 많은 애들, 이 고래들이 사람들이 다 가져다 파는 그런 공포 심리를 이용해서 굉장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람들에게 이 공포 심리를 유발해서 다들 매도를 하게끔 만드는 것도 결국 이 도지코인을 미친 듯이 상승을 시키려는 계획 중에 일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이 도지코인에 대한 청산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제서야 그 물량들 제대로 털어주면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도널드 트럼프의 입김 한 번에 도지코인이 떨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얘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가 앞으로는 이렇게 도지코인처럼 거래량 높고 돈이 몰리는 코인에 사야 수익을 내기가 편해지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게 바로 도지코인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지원금 받으셔가지고 도지코인으로 수익 잘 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가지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 주식에서 암호화폐 랠리, 즉 암호화폐 상승으로 이제 좀 사람들의 시선이 옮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강세장 계절적 창 열리나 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산타 랠리라고 아십니까? 이 산타 랠리라고 십이월에 추운 겨울이 오게 되면은 각종 주식이며 암호화폐며 미친 듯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 산타 랠리를 만들어낸 말이 바로 이 도지코인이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얘가 이 한 달에 수십 배가 상승을 했을 때가 바로 그 산타 랠리 때였고요. 세력들은 매년 그때마다 도지코인을 상승시켜 주곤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차트를 비교를 해보셔도 이 도지코인이 상승한 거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봤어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도 함께 이평선에서 지지선을 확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하게 됐을 때는 이 비트코인이 횡보를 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제가 이거 짤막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알트코인은 대불장의 시대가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코인 투자하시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만약 내가 이 비트코인과 도미넌스 그리고 알트코인 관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건 따로 공부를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해가 가실 거예요. 우리는 이 알트코인이 폭등을 할 수 있는 이 대불장이 오는, 알트코인 불장이 오는 그 기준점을 찾아야 된다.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도미넌스가 하락을 했을 때 알트코인이 대상승을 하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산타랠리가 다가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무료 지급 이벤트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 오메가가 백 퍼센트 무료 지급해 드리고요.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받아가시는 정말 마지막 기회이고요. 이 오백만 원 받아가셔가지고 어디 쓰시면 된다? 지금 가지고 있는 코인이 아니라 신규로 상장하는 알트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 한번 투자해 보셔가지고 수익 내신 다음에 내가 원래 투자하는 그 코인으로 이 수익금을 시드금으로 한번 넣어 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남녀노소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일생일대에 딱 한 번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엔 전부 다 이제 한 번씩 받아가셨고요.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셔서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올라오는 영상마다 한 번씩 시청해 보시면서 공부도 해보시고 수익 나시면은 후기도 남겨주시고 홍보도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여기 화면 상단에 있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투자 지원금 이 오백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늦지 않으셨습니다. 지금이라도 받아가셔서 이 오백, 작으면 작지만 크면 큰 돈입니다. 이걸로 수익 내셔가지고 열 배, 이십 배 내셔서 우리 인생을 바꿔보는 첫 스타트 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도지코인 차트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지금 이 친구가 횡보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지선도 제대로 받아주고 있고요. 이 노란 색깔 지지선 보이시죠? 지금 이 구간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도지코인이 이 노란색 지지선이 이백육십 원 정도입니다. 이백육십 원인데 이 구간을 만약 이탈을 하게 된다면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이 되는 데까지 최대 반년까지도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된다라면은 이 도지코인이 과연 가만히 냅두겠냐라는 거예요. 세력이랑 개발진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도지코인이 지금 횡보를 열심히 했으니까 내일이든 모레든 상승이 제대로 나올 겁니다. 한 달 뒤든 말이죠. 산타 랠리든 할로윈 데이 랠리든 결국엔 상승이 나올 거다. 근데 이 친구가 과연 언제쯤 상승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걸 잘 모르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본업이 있으니까 공부를 해야 돼서 도지코인 상승이 언제 할지 잘 모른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공부를 했고 학습을 했습니다. 해외 자료들 찾아가면서 공부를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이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데 이 금 얘기를 빼놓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십삼만 원이 넘는 가격까지 올라왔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금값이 하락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금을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으로 자금을 이동한 게 정황이 포착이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들이 엄청난 힘으로 매수를 하는, 지금 당장 우리가 구매를 해야 하는 이 알트코인들을 선별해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애들, 즉 이번 하반기에 불장이 오게 된다면 다섯 배에서 스무 배 가까이 상승 가능성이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 이런 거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 비트코인 차트인데 비트코인이 뭡니까? 금입니다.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사람들, 투자자들이 실물 금에 투자를 하다가 이 디지털 금으로 이제 관심을 옮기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암호화폐 강세장이 곧 다가올 거다, 즉 불장이 다가와서 모든 코인이 상승을 할 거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금과 함께 쌍바닥을 조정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쌍바닥을 찍고 나서 상승할 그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쌍바닥이냐면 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비트코인 상승 랠리를 촉진시켰던 이 지지선이랑 동일한 라인이다라는 거고요. 우리는 이걸 볼륨과 강세 divergence에서도 나타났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시세가 십육만 달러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연말에 다가오는 산타 랠리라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올수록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이 증시에서도 시작을 하고 있는 게 이 알트코인 불장에서도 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욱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구매를 하기 좋은 대형 알트코인들을 좀 매집을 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산타 랠리로 연말에 불장이 오기 전에 우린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코인들에 진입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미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조정을 겪고 나서 상승하는 친구들 있죠. 거의 오십 원 정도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사백 원, 오백 원까지 거의 열 배 이상 상승을 했던 친구입니다. 이 휴머니티 프로토콜이라는 친구인데 여러분들 이 코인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봤다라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있죠. 자, 여기도 보시면 오케이비라는 코인인데 지금 미친 듯이 상승을 했잖아요. 오십 케이부터 삼백 케이까지 급상승을 했다. 여섯 배 이상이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많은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안 떨어지고 있잖아요. 버텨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엑스디씨 네트워크라는 코인도 있는데 이런 친구들 여기 삼 원, 삼 원에서 시작을 한 코인이 이백 원까지 찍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가능한 알트코인들이 나오는 게 언제나 바로 산타 랠리일 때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빨리 이런 코인들 제이 그리고 제삼의 코인 이런 것들을 우리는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의 상승률이 나와 있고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들의 상승률이 나와 있습니다. 자, 만 구천 퍼센트, 만 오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우리가 단돈 백만 원만 넣게 되더라도 이 만 구 퍼센트가 올라갔다라는 건 일억을 넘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으로도. 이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엄청난 상승폭이 나오는 건 밈코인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이 밈코인들 히든 종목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드리고요. 이 사백칠십칠 달러에 구매를 해가지고 구만 달러에 매도를 했습니다. 칠백팔십구 달러에서 오만 달러에 매도를 했죠. 거의 최소한 오십 배 정도까지는 수익을 냈다라는 거고, 지금 어차피 얘네들은 이미 상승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만 구천 퍼센트, 육천육백 퍼센트, 육천오백 퍼센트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아직 오르지 않은 그런 밈코인 히든 종목을 제가 공유를 드리겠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더 이상 돈을 잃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꿈틀꿈틀 되는 이런 친구들 있죠. 남들보다 조금만 더 빨리 매수를 한다라면은 진짜 이십 배, 오십 배 이상 급등하기 전에 매수해 놓으면은 우리가 이 정도 수익을 넣고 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공일공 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제 이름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방금 보여드린 이 비밀 히든 밈코인들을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늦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십일월, 십이월 오기 전에 빠르게 참가를 해주셔야 여러분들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 제 이름 세 글자 남겨주셔야 이 히든 밈코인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